자, 이종휘 선수가 5학년이지만 잘 칩니다.
어민재! 안 쳤어? 민재 안 쳤어?
몰라, 몰라, 기억 안 나.
쳤어, 민재?
또 배로 치는 거 아니야? 우리 유사님 어디 계시나?
자, 이종휘 군이 이현진 선수 대신 나왔으니까 2번 타자입니다. 2번 타자. 자, 요번에 막으면, 이번에는 여유가 있으니까 막아봅시다. 그리고, 변화구 스윙. 자, 잔뜩 그렸는데,
수암고 내 친구 뭐 김현목 감독이 와갖고
그리고, 자, 레프트 넘었습니까? 넘었습니다. 자, 레프트. 자, 레프트 넘기는 2루.